우리는 읽어주는
성경을
남자.
성인남입니다.
성인남이다.
드디어 그 블레셋 사람이 몸을 움직여 다윗에게 점점 가까이 다가오자
빰빰빰빰 빠밤 빰빠밤.
다윗은 재빠르게 그 블레셋 사람이 서 있는 대열 쪽으로 달려가면서
이야, 다다다다다다다다.
주머니에 손을 넣어 돌을 하나 꺼낸 다음
야, 돌기 전에.
그 돌을 무릿매로 던져서
훗, 평!
그 블레셋 사람이 이마를 맞췄다.
땡! 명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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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명중.
골리앗이 이마에 돌을 맞고 땅바닥에 쓰러졌다. 이렇게 다윗은 무릿매와 돌 하나로 그 블레셋 사람을 이겼다.
우!
그는 칼도 들고 가지 않고 그 블레셋 사람을 죽였다.
필요 없어.
다윗이 달려가서 그 블레셋 사람을 밟고 서서
이야.
오.
그의 칼집에서 칼을 빼어 그의 목을 잘라 죽였다.
슝! 싹둑.
블레셋 군인들은 자기들의 장수가 이렇게 죽는 것을 보자 모두 달아났다.
야, 뭐야? 어떻게 된 거야?
이스라엘과 유다 사람들이 일어나 함성을 지르며
우와!
블레셋 사람들을 쫓아서 가일을 지나 에그론 성문에까지 이르렀다.
도착.
그리하여 칼에 찔러 죽은 블레셋 사람의 주검이 사아라임에서 가드와 에그론에 이르기까지 온 길에 널렸다. 이스라엘 자손은 블레셋 군대를 쫓다가 돌아와서 블레셋 군대의 진을 약탈하였다.
리턴.
다 내 거야.
오, 이거 좋아 보인다.
다윗은 그 블레셋 사람의 머리는 예루살렘으로 가지고 갔으나
머리, 멀리도 가네.
<laughs>
그의 무기들은 자기 장막에 간직하였다. 사울은 다윗이 그 블레셋 사람에 맞서서 나가는 것을 보면서 군사령관 아브넬에게 물었다.
아브넬 장군, 저 소년이 누구의 아들이요?
아브넬이 대답하였다.
임금님, 황공하오나 저도 잘 모르옵니다.
모른다고?
왕이 명령하였다.
저 젊은이가 누구의 아들인지 직접 알아보시오.
마침내 다윗이 그 블레셋 사람을 죽이고 돌아오자 아브넬이 그를 데리고 사울 앞으로 갔다. 다윗의 손에는 여전히 그 블레셋 사람의 머리가 <laughs> 들려있었다.
와우. 야오.
사울이 다윗에게 물었다.
너는 누구의 아들이냐?
다윗이 대답하였다.
베들레헴 사람 임금님의 종 이새의 아들입니다.
신촌을 못 가, 교회를 못 가, 코로나와 마주칠까봐, 확진자 되어 교회 문 닫을까봐, 마스크 쓰면 괜찮다고 또 꼬시며 불러대도 나는 가, 아니 걸릴까 못 가. 자주 갔었던 좋아했었던 신촌교회 성봉채플이 그립다. 교회 너무 그립다.